자, 엔케이맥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상으로 굉장히 강력한 흐름을 보였었죠. 일단 이 엔케이맥스라는 기업이 개발하고 있는 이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아주 긍정적으로 임상 일상 결과를 도출하면서 이번 연도 내에 발표가 예정이 된 항암제 결과에도 이제 기대 심리가 올라가면서 이런 장 초반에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곧바로 차익 실현이 나오기는 했는데요. 일정 기간 매물대를 상단에서 지켜주려는 노력을 했었다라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단기 차익 압력은 이겨낼 수 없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명백하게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동시에 고점도 같이 낮아지면서 이 삼각수렴 형태로 다음 슈팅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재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아니면 추가적인 기대감 정도만 있다고 한다면은 언제든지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아도 바로 이전에 강력한 지지, 지지가 아니라 저항 라인이었던 만 육천 원 부근까지는 지금 현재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딱히 저항대가 지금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이 만 오천 원 부근, 하지만 재료만 받쳐준다라고 하면 뚫는 거는 어렵지 않은 상황이에요. 신고가랑도 그렇게 먼 위치에 있는 게 아니고요. 일단 이 엔케이맥스의 재료를 좀 더 명확하게 보자면은, 일단 이 칠 일날 엔케이맥스가 이 미국에서 진행된 알츠하이머병 임상실험 컨퍼런스, 이걸 줄여가지고 씨티에이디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가를 해서 자가 엔케이 세포 치료제라는 거, 그러니까 자사 상품인데 에스엔케이 제로 원, 이거에 대한 임상 일상 최종 데이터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안정성하고 유효성이 입증이 됐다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이거는 그냥 아까 했던 말을 조금 더 풀어서 말을 한 것 뿐이죠. 근데 차별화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전까지 이 기존 치료제의 경우, 기존 알츠하이머 치료의 경우 이 알츠하이머병의 진행 속도만 늦추는 효과를 가졌는데, 그리고 막 실제로 진행을 완전히 멈추거나 개선은 못했어요. 근데 이 에스엔케이 제로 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투여를 하면은 병의 진행이 멈춥니다. 그리고 거기서 뭐 그치는 게 아니라 개선되는 효과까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투여를 하고 나서 알츠하이머병 복합 점수, 복합 점수라는 게 있다나 봐요. 이거를 측정한 결과 이 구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에서 효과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수치가 굉장한 거거든요. 구십 퍼센트면 거의 대부분이니까 열 명, 열 명 중에 아홉 명이라는 소리잖아요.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아까 말씀드렸던 개선 효과를 보였고요. 육십 퍼센트는 병의 진행의 멈춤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 이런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지고 이제 막 에프디에이, 그러니까 미국 식약국처, 거기로부터 이제 임상계획, 다음 임상계획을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 또 이제 엔케이맥스의 경우에는 공매도 잔량 상위 종목이에요. 지금 공매도 때문에 시장이 시끌시끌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대형 재료가 터져준 와중에 이 숏커버링 물량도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큰 재료가 터져버리면 사실 이제 공매도를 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숏커버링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엔케이맥스 당장은 이 만원대, 만원대보다 살짝 위쪽에서 이제 사이클을 시작을 해가지고 만 오천 원 부근까지 끌어올려 주었는데 계속해서 상승 랠리만 보였기 때문에 지금, 어, 변, 가격적으로 부담이 조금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리스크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주냐? 지금 이제 시장이, 어, 하락장에서 상승을 하려는 장으로 변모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있으면은, 어, 달고 올라가 줍니다. 장 초반에. 이게 추세로는 변경을 못해도 급등을 해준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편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런 거를 최대한 잡아서 수익을 내주면은 이제 엔케이맥스 안정적으로 들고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 제가 추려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신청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 상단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숫자 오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하나도 없으니까 편하게 신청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 뒤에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한 내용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왜 그리고 엔케이맥스에 이런 진짜 아주 특급 재료가 있어요. 지금 이 알츠하이머병 뭐 컨퍼런스를 떠난 진짜 완전 특급 재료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반드시 치고 올릴 만한 재료이기 때문에 꼭 꼭 꼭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한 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한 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백 퍼센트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보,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초특급 재료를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안 그래도 흐름이 좋은 타이머 일상 임상을 성공을 해가지고요. 근데 이제 추가 모멘텀이 생길 만한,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를 할 재료는 바로 이 사우디, 사우디랑 엮이게 되는 건데요. 정확히를 말하면은 사우디 국부 펀드, 여기에 대한 투자를 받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느냐? 원래부터 이 사우디 최대 메디컬 이 엔케이맥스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미국 씨티에이디, 그러니까 아까 거기에서 이 에스엔케이 제로 원의 그 임상 이게 데이터 발표가 나오면서 이 사우디 측에서는 지금 빨리 이 엔케이맥스의 지분, 이걸 굉장히 원하는 상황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어지냐? 알츠하이머면은 뭐예요? 제 질문이긴 한데, 알츠하이머 쉽게 말하면은 노화 방지의 일환이잖아요. 근데 이 노화 방지의 미스터 에브리띵인 이 빈살만, 빈살만이 아니죠. 매년, 매년 일조 원을 하고 있어요. 치료는 연관이 될 수밖에 없죠. 자, 해당 내용 잠시 첨부 드리겠습니다. 자, 일조, 일조를 넘어 천억씩 쏟아붓습니다. 이제 노화, 이제 돈 많으니까 늙기가 싫은가 봐요. 이제 노화를 막고 수 연구에 매억 십억 달러씩 투자를 하고 있다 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이제 결정 추가적인 게 하나 뭐가 있는데, 바로 사우디 국부 펀드, 여기에서 엔케이맥스의 이 value를 대략으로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엔케이맥스가 얼마예요? 를 최대한 매입을 하고 시총을 올려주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원하는 상황. 네, 초대하기가 어렵다고 말 추세를 형성할 수 있다는 점 꼭 명백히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음속에 같은 거에 일희일비하면은 안 되겠다 라는 게 제 마지막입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준비했어요. 지금 화면상은 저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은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 눌려있는 종목들 추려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런 것들로 수익 많이 보시길.